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여기는 둔덕면입니다. 오늘 매물은 이렇게 산세가 아름답게 보이는 곳에 있는 이제 토지 매물이 되겠습니다. 네, 여기 맹지인데 차를 밑에 한 이십 미터 정도 대고 걸어오면은 이제 이렇게 가파르지 않게 금방 올라올 수 있습니다. 이번 토지는 이천백구십오 제곱미터, 평수로 하면은 육백육십 평이 넘고요. 매매가액은 제가 삼천오백만 원으로 의뢰받았습니다. 해당 토지는 이제 농업인 조합원 가입용으로 이제 필요하신 분들이나 아니면은 그래도 이렇게 넓은 토지를 저렴하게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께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현장 모습 그대로 제가 영상에 담아봤고요. 중간중간에 보시면은 이제 풀도 정리해야 될 부분도 있는데 조금 더 이렇게 올라와 보면은 넓게 이렇게 공터같이 정리되어 있는 공간들도 여러 곳 있습니다. 네, 올라오는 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가파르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양지가 바른 토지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돈독 쪽으로 토지 찾으시는 분들이 계시다면은 저희 오른쪽 사무실 연락처 보고 저한테 연락 주시면은 제가 좋은 물건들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인사드립니다. 거제도 하면 성현우 소장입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